그리고 아, 그거. 아, 인간이 있었네. 그저 나약했던 남자, 저 하늘을 동경해 스스로 신이 되려 했지. 자신을 닮은 생명을 만들었어. 하지만 깨달았지. 준비가 안 된 거야. 어떻게 성장할까? 어떻게 행복할까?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죽을 건가? 신이 되고 싶었지만 무책임한 욕심일 뿐. 인간은 왜 이 세상이 자기 거라 믿는 걸까? 뭐 이런 노래가 또 있었죠. 번지점프를 하다는 노래보다는 대사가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아가지고. 이게 뭘까? 지구다. 이 지구상 어느 한 곳에 작은 바늘 하나를 꽂고 저 하늘 꼭대기에서 밀씨를 또 딱 하나 떨어뜨리는 거야. 그 밀씨가 나풀나풀 떨어져서 이 바늘 위에 꽂힐 확률, 바로 그 계산도 안 되는 기가 막힌 확률로.